금융의 세계화 부분인데요. 자, 먼저 세계 금융시장의 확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오늘날 세계 경제 질서의 주요한 특징이라고 하면은 금융의 세계화가 확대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금융의 세계화는 양자 간 협정에 따라서 확대되어 오다가 OECD의 자본이동 자유화 규약과 국제 투자 및 초국적 기업에 관한 선언, 이러한 것들에 따라서 더욱더 확대되고 있습니다. 금융의 세계화는 다자 간의 그 투자 협정이 투자 장벽을 제거하고 국제 자본 이동을 촉진시킴으로써 금융의 세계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금융의 세계화는 세계 자본 시장이 성장되고 통합됨으로써 촉진되고 있는데, 이러한 그 세계 자본 시장의 성장과 통합이라고 하는 것은 세계화를 이끌어가는 엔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제 자본 이동의 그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밑바탕이라고 할 수 있는 외국 직접 투자의 규모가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 외국인들이 직접 투자하는 것으로 인해서 큰 영향을 받고 있죠. 특별히 그 증권시장 같은 경우가 이제 그런 경우가 되겠는데요. 외국인 직접 투자라고 하는 것이 미국을 비롯한 선진공업국의 그 주도로 인해서 그들 나라 간에 성행이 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외국 직접 투자라고 하는 것은 미국 기업이 주도해 나가고 있는데 그 핵심은 초국적 기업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항간의 뉴스나 그 정보를 보면 삼성에서 많은 돈을 벌어들이지만 그 돈의 거의 대부분을 외국 투자자들이 받아간다라는 그런 신문기사를 여러분들이 아마 읽은 기억이 날 겁니다. 미국과 더불어서 해외 직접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나라를 든다면 독일이라든가 영국, 일본, 프랑스 등을 들 수 있겠습니다. 외국인 직접 투자에 그 견인적인 역할을 해온, 주도적인 역할을 해온 세계 100대 다국적 기업은 앞으로 강력한 대외 투자 계획을 수립하고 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초국적 기업은 유럽을 미래의 첨단 기술 및 소비재 산업 부분에서 가장 매력적인 투자 대상 지역으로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유럽의 초국적 기업은 미국을 그들의 해외 직접 투자 수행상 가장 훌륭한 입지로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편 일본의 초국적 기업은 아시아를 가장 전망 좋은 투자 대상 지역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국제적으로 막대한 규모로 이동되는 자본은 산업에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투자를 위한 자금이 되거나 국가 간에 또는 금융기관과 기업 간의 차관 성격의 자금으로 돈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것을 금융 전문 용어로 얘기를 하면 뮤추얼 펀드라고 하는데요. 뮤추얼 펀드, 투자 신탁 기금이라고 하는데, 이것의 그 투자 자금이거나 또는 헤지 펀드의 투자 기금이라고 하는 것이죠. 투기 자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 금융자본은 최근에 혁신적으로 구축이 된 전자정보 초고속망을 따라서 하루에 24시간 동안 지구 도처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느 나라 금융시장에 한순간에 광속으로 빠른 속도로 돈이 들어왔다가 또 빠른 속도로 돈이 빠져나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금은 투자 수익이나 자본 원금의 가치 보존 등을 위해서 어느 때나 어느 나라를 가리지 않고 수시로 모든 국가를 들락날락하고 있기 때문에 국적 없는 돈이라는 그런 표현을 쓰게 되죠. 무국적 자본이라는 그런 명칭으로 우리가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본의 그 특성을 연구해 보면 실물 투자라든가 증권, 채권 등의 그 투자 수익을 취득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이동될 뿐만 아니라 환율이라든가 금리의 차를 얻기 위해서 부단히 이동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투기 목적으로 이동하고 있는 것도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자본은 자본이 풍부한 나라에서 부족한 나라로 이동되기도 하고 또는 자본의 수익률이 낮은 나라에서 높은 나라로 이동되기도 합니다. 금융의 세계화는 투자된 나라의 외환 보유고를 고갈시켜서 경제위기를 초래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IMF 사태가 터진 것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이러한 것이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본 이동이 투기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는 경우에는 해당 국가가 보유하고 있는 그 외환이 고갈이 나는 경우가 있고 부족한 경우가 있고 외환 위기 사태를 초래하는 경우도 있고 금융 위기 등의 여러 가지 그런 사태를 초래시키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예를 들면 1994년 12월에 발생된 멕시코의 외환 위기는 멕시코에 투자된 수백억 달러의 외국 자본이 불과 몇 달 사이에 일시적으로 빠져나간 데 그 원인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남아시아 여러 국가의 그 통화 위기가 발생한 것도 막대한 외국 자본이 한꺼번에 빠져나간 데 그 이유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멕시코나 동남아시아 일부 국가에서는 외국 자본이 유출됨에 따라서 빠져나감에 따라서 엄청난 경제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보유 외환이 고갈되어 바닥이 났을 때 국내 통화의 대외 가치가 폭락해서 환율이 폭등했습니다. 그래서 국내 유동성이 부족해서 금리가 치솟음으로 경제 위기를 맞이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멕시코나 아시아 금융 위기를 계기로 해서 이들 나라와 지역의 금융시장 개방이 괄목하게 확대되어 나가고 있는 것이 최근의 그 국제금융시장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외환 보유고가 고갈 상태에 직면하게 되면 IMF라든가 국제금융기관으로부터 돈을 빌려야 되는데 이를 위해서 금융시장의 전면 개방이 불가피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금융의 세계화는 다른 면에서 보면 세계 금융시장의 패권을 도모하고 있는 일부 선진국의 전술 전략이다. 자국의 이익을 위한 그런 국가정책이라는 그런 의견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살펴볼 부분이 이제 다자간 투자협정의 추진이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최근에 금융 및 투자의 세계화는 OECD가 추진하고 있는 다자간 투자협정으로 급진전하고 있습니다. 다자간 투자협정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의미가 외국인의 자유로운 투자, 외국인이 자유롭게 그 기업에 투자하는 것을 이야기하겠죠. 그 다음에 외국인이 자유롭게 송금, 돈을 자기네 나라로 다시 가져가는 그것을 보장하는 국제 규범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외국인이 미국이라든가 유럽에서 그 자본가가 한국에 투자를 했을 때 돈을 수익을 유익을 얻은 것을 자유롭게 자기네 나라인 미국이나 유럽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것을 법률적으로 보장해 주는 것이 다자간 투자협정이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부연해서 설명드리면 이 다자간 투자협정이라고 하는 것은 외국인 직접 투자뿐만 아니라 주식이라든가 채권, 부동산, 지적재산권 등 경제적인 가치가 있는 모든 유형 및 무형의 자산의 세계적인 이동을 보장하기 위한 국제 규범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이제 규약, 국제 간의 어떤 그 협정, 약속을 이제 설명할 때 그런 여러 가지 용어나 그 협정 이름이 나오는데요. 국가 간 자본의 자유로운 이동을 보장하기 위해서 마련된 MAA, 예, 이것은 상품의 자유로운 이동을 보장하기 위해서 체결된 GATT, GATT나 또는 서비스의 자유로운 이동을 보장하기 위해서 체결된 GATS에 해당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다자간 투자협정상의 투자라고 하는 것은 그 의미가 직접 투자, 증권 투자, 부동산 투자, 계약하의 모든 권리 등의 광범위한 투자를 포괄적으로 일컫는 말입니다. 자, 다자간 투자협정이라고 하는 것은 내국민 대우와 최혜국 대우의 원칙에 따라서 투자와 투자자를 보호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제 내국민 대우라든가 최혜국 대우라는 용어가 나오는데 이게 이제 법률상이나 그 조약상에서 많이 등장하는 그 용어인데 여기 이제 내국민 대우를 잠깐 설명드리면 다자간 투자협정상의 당사자가 외국인 투자자와 그 외국인 투자를 그들 나라 국민의 투자자보다 일체의 불리한 대우를 취하지 않고 동등한 대우를 부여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쉽게 얘기하면 외국인이 한국에 투자를 했을 때 그 외국인을 한국인과 동등한 입장에서 권리 보장을 해준다는 것이죠. 외국인이기 때문에 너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이걸 할 수 없다 이러는 것이 아니고 한국 사람이 하는 것과 똑같은 대접을 해준다는 거예요.
자, 이에 반해서 최혜국 대우라고 하는 것은 다자간 투자협정상의 당사자가 외국인 투자자와 그 외국인 투자를 다른 제3의 외국인 투자자와 그 투자자보다 차별 대우를 하지 않고 동등한 대우를 부여해 준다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인이 이제 대한민국에 투자를 했는데 프랑스 사람이 이미 투자를 해서 기득권을 얻고 있다. 이랬을 때 미국 사람이 이미 권리를 갖고 있는 프랑스 사람보다 권리 보장을 덜 받지 않게 똑같이 받는다는 거죠. 이미 사업을 하고 있는 프랑스 사람이나 이미 막 최근에 들어온 미국 사람이나 같은 권리 보장을 해준다라는 것이 최혜국 대우가 되겠습니다. 양자간 투자협정이라고 하는 것은 성격이나 범위, 규제 방법 및 대상 등 여러 측면에서 각국 간에 상당히 다른 견해를 보기 때문에 국제적인 투자 규범으로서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그 다자간 투자협정의 특징을 한번 정리해보면, 첫째, 다자간 투자협정은 모든 경제 분야에 광범위하게 적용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다자간 투자협정은 투자의 모든 유형에 매우 광범위하게 적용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투자자는 자연인이나 법인이나 누구라도 될 수가 있고, 투자는 투자자가 소유하거나 관리하는 직간접적인 모든 자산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다자간 투자협정은 투자의 모든 과정에 광범위하게 적용이 됩니다. 네 번째, 다자간 투자협정은 계약 당사자가 투자를 제한하는 모든 조치에 적용이 됩니다. 그 조치라고 하는 것은 법률, 규정, 사법적 판단, 국제조약 등을 말하는데, 다자간 투자협정은 중앙정부나 지방정부 등 모든 행정주체에 적용이 된다는 것입니다.